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요, 음, 원소들의 주기성, 즉 주기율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고 계시는 어, 동그랑땡 과학에서 주로 제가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아, 뭐 첫 번째 내용은 뭐 원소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주기율표의 뭐 변천사, 그래서 뭐 데베라이너, 멘델레프, 모즐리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고 아, 이런 것이 있구나 라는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그 변천사로 정립된 주기율표가 현대의 주기율표죠. 자, 그래서 세로줄이 족이고 그 다음에 가로줄이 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족과 주기에 대해서 좀 알고 가셔야 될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뭐 주기율표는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는 교재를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주기가 있고요, 족이 있습니다. 근데 주기는 가로줄이죠. 가로줄. 자, 가로줄. 어, 가로줄. 그래서 일에서 칠 주기. 자, 일에서 칠 주기로 구성되어 있다. 근데 뭐 이건 그렇게 큰 의미는 안 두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족은 세로줄이죠. 세로줄. 어, 세로줄. 사실은 족이 가장 중요하죠. 오케이. 그래서 일에서 십팔 조까지 있는데, 아, 어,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족 같은 경우는 어, 열 개의 원, 어, 그 족은, 어, 다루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중금, 중금속, 중금속들이 막 많이 포, 포, 어, 포함되어 있는, 아, 열 개의 족은 다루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 보편적으로, 아, 여덟 개의 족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석하실 수 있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주기율표를 뭐 크게 간단하게 그리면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고 엿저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아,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열 개거든요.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열 개예요. 오케이. 열 개인데 요거는 주로 우리가 다루지 않기 때문에 요 열 개는 생략하시고 생각하셔도 충분히, 예, 문제 푸는데, 아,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제가 오프라인에서 항상 그리는 방법은 요거예요. 요거. 요거 이렇게. 아시겠죠? 근데 여기에다 뭐 전체적인 원소를 다 그리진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여기 수소 일에서부터 십팔 조까지. 그죠? 그래서 뭐 이, 십삼, 열 개가 생략됐으니까 십사, 그 다음에 십오, 그 다음에 뭐 십육, 그 다음에 십칠, 뭐 십팔 이렇게 가겠죠. 오케이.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이 주기율표라고 부르는 건데, 자, 이제 일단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만 일단 해석하고 할게요. 아시겠죠? 일 쪽에서 수소를 제외한 나머지 녀석을 우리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릅니다. 알칼리 금속. 왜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르느냐? 요 녀석들이 이온화가 되면 주로 알칼리, 즉 염기성을 띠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염기성을 띠기 때문에. 자, 이족은 알칼리 토금속이라고 부르는데 이족은 통합과학 파트에서 나오지 않으니까 그쪽은 생각하지 않을게요. 자, 그 다음에 십팔 쪽에 존재하고 있는 녀석들은 비활성 기체라고 부릅니다. 자, 비활성 기체. 왜 비활성 기체라고 부르느냐? 활성이 없다. 아닐 비자죠. 아닐 비자. 그죠? 활성이 없는 이유는 이 녀석들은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아, 매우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매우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활, 활발한 성질이 존재하지 않아요. 어, 마음이 불안정해야 그 활발한 성질이 더, 어, 어, 크게 나타나겠죠. 왜 그러냐면 내가 마음이 불안한데 누군가 그 주변에서 나를 건들면 내가 확 하고 활짝 하고 반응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비활성 기체 십팔 족은 어, 안정한 아, 족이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칠 족, 십칠 족 요 녀석을 우리는 할로젠 원소라고 부릅니다. 할로젠 원소. 자, 할로젠 원소. 할로젠 원소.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할로젠 원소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이제 요쪽, 요렇게 요쪽으로 가면 비금속성이 크게 나타나고요. 비금속성이 크게 나타나고, 요쪽으로 요렇게 갈 때는요, 금속성이 크게 나타납니다. 금속성이 크게 나타나요. 자, 알칼리 금속은 일 족인데요. 단 여기서 H는 제외입니다. 제외. 이런 것도 낚이면 안 돼요. 아시겠죠? 수소라는 녀석 때문에 낚이는 게 좀 많이 나타나요. 어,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아, 수소라는 녀석 때문에 낚임이 좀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뭐 준금속 원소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러면 양쪽성 원소라고 과거에는 불렀었는데 요즘도 준금속 원소라고 불러요. 근데 이거는 뭐 금속의 성질도 가지고 비금속의 성질도 가지고 있, 있는 녀석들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내기가 참 애매하겠죠. 그래서 주로 다루지 않으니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중앙, 중요한 걸 또 몇 가지 좀 정리를 할게요. 자, 주기라는 거는요, 전자 껍질을 의미합니다. 맨 위쪽 볼게요. 전자 껍질. 그래서 전자 껍질 수를 의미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 주기, 뭐 이 주기, 삼 주기, 사 주기 해서 쭉 칠 주기로 가는데, 어, 일 주기는 그럼 전자 껍질이 두 개, 아, 하나겠죠. 이 주기는 전자 껍질이 두 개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족은 최외각 전자수 어, 라고 표현하는데, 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최외각 전자수라는 얘기는 가장 바깥쪽의 껍질에 존재하는 전자수를 최외각 전자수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최외각 전자수라고 부르는데, 중요한 건 최외각 전자수를, 자, 이제 이거는 분명히 꼭 알고 가셔야 될 게, 학교 선생님별로 이 해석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즉 어떤 학교 선생님은 음, 최외각 전자수가 의미하는 게 원자가 원자가 전자수다 이렇게 표현하는 선생님도 계셔요. 그래서 요거는 좀 확인을 하셔야 돼. 그럼 원자가 전자수라는 게 뭐냐? 원자가 전자수라는 얘기는 최외각 전자수들 중에, 자, 어, 반응이, 반응이, 자, 다시 반응이 가능한, 오케이, 반응이 가능한, 가능한 전자수를, 반응에 참여가 가능한 전자수를 원자가 전자수로 부릅니다. 자, 다시, 자, 반응에 참여가 가능한 전자수, 이걸 원자가 전자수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가 잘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인 예로 일 족은 원자가 전자수를, 전자수는 하나가 되겠죠. 이 족은 두 개가 되겠죠. 십삼 족은 세 개입니다. 십은 무시하는 거니까. 십사 족은 네 개예요. 십오 족은 다섯 개, 십육 족은 여섯 개, 십칠 족은 일곱 개, 십팔 족은 여덟 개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십팔 족은 비활성기체고 자체가 매우 안정하기 때문에 참여 가능한 전자수가 영 개입니다. 즉 십팔 족은 원자가 전자수가, 원자가 전자수가 영 개예요, 영 개. 이건 학교 선생님이 의중을 좀 잘 파악해 주셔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혼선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오케이. 혼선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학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십팔 족, 즉 비활성 기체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은 최외각 전자수가 원자가 전자수와 같다 라고 얘기하면 맞아요. 근데 그런 언급 없이 무조건 최외각 전자수가 원자가 전자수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면 그건 틀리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잘 해주셔야겠다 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하나 알고 가셔야 될 게 옥텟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옥텟 규칙. 옥텟 규칙이 뭐냐? 비활성 기체가 자체적으로 매우 안정한 녀석들인데, 오케이. 자, 비활성 기체와 전자배치. 자, 전자배치가 최외각, 아, 자, 다시 최외각 전자배치가 음, 비활성 기체의 배치와 같을 때, 오케이. 자, 다시 가 비활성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와 같을 때, 오케이. 그때를 우리는 어, 매우 안정해진다 라고 표현합니다. 매우 안정해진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octet은 어느 어, 말에서 유래가 됐냐면, 어, 그리스의 숫자 세는 mono, di, tri, tetra, penta, hexa, hepta, octa. 그래서 여러분들 한 옥타브, 자 보세요. 한 옥타브, 옥타브라는 얘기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laughs> 갑자기 왜 개 이름이냐고 하실 분들 계실 수 있겠다. 그죠? 그럼 이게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그래서 옥타브는 숫자 팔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십팔에 팔을 의미하는 거야. 십팔에서 팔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최외곽, 즉 가장 바깥쪽 가장자리 전자가 여덟 개가 채워졌을 때 안정이다 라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가지면 매우 안정이다. 아시겠죠? 단 중요한 거 여기서 또 낚일 수가 있어요. 뭐가 있냐? 단 수소는 제외입니다. 얘는 제외예요. 아시겠죠? 수소는요, 원자 번호가 일 번이거든요. 여기. 그죠? 그러면 얘는 전자를 하나만 채우면 이 번에 헬륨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가 돼요. 아시겠죠? 따라서 요, 요 녀석은 어, octet 규칙에서 제외가 돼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수소 같은 경우는 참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그죠? 그죠? 그래서 수소는 octet 규칙에서 제외가 돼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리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octet 규칙을 성립시키면 되는 건데, 대표적인 예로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예를 하기 전에 일단 우리가 중요한 거, 원자 번호가 의미하는 거, 어, 요거 매우 중요합니다. 원자 번호가 의미하는 거는요, 양성자 수고요. 양성자 수고, 그 다음에 전자수와 같아요. 전자수와 같아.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양성자 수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사이메스, 사이메스라는 사람이 무지하게 강조했던 게 양성자 수는 원자 핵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원자 핵은 이동하거나 또는 뭐 분열, 그러니까 핵 분열을 하지 않는다라는 가정, 가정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핵 분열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핵이 이동하거나 또는 뭐 분열하거나 깨지거나 이러한, 어, 활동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양성자 수는 변화하지 않죠. 그죠? 변화하지 않죠. 그럼 누구만 변화 가능하다? 전자수만 변화 가능하다. 알겠죠? 그래서 전자를 잃어버리거나 또는 뭐 할 수 있다? 얻을 수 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봐요. 어쩔 수 없네. 다 그려야겠다. 그죠? 다 그려야겠어. 자, 수소 일 번 일 주기예요. 자, 그 다음에 헬륨은 나중에 줬고요. 왜냐면 저 뒤에 또 못 맞출 수도 있어. 이 주기. 자, 리, 배, 붕, 붕탄, 질소, 플로, 플로린, 어우, 좋아요. 네온 이렇게 되겠죠. 얘가 십 번입니다. 십 번. 그리고 여기는 삼 번. 그럼 얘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팔, 구, 십. 뭐 여러분들이 다 외웠을 거니까. 헬륨은 이 번. 자, 그 다음에 삼 족이죠. 어, 나트륨 십일 번이죠. 어, 마그네슘 십이 번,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칼륨 십구 번, 칼슘, 그죠? 이십 번. 그리고 이게 일 족, 그 다음에 이 족, 십삼 족, 십사 족, 십오 족, 십육 족, 십칠 족, 십팔 족, 그죠? 여러분들 그 저 앞에 있는 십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랬을 때, 이랬을 때 하나만 해볼게요. 금속의 대표적인 예로 마그네슘을 하나 해볼게요. 마그네슘을. 자, 그러면 엠지. 오케이. 에이, 엠지 하지 맙시다. 어차피 알칼리 금속도 설명해야 되니까, 어, 엠지 안 하고 나트륨 해봅시다. 나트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트륨. 자, 나트륨은 원자 번호가 십일 번이에요. 그럼 전자수는 열한 개겠죠? 그러면 나트륨의 원자핵 첫 번째 껍질에, 자, 일 번, 이 번이니까 전자수 두 개만 채우면 돼요. 첫 번째 껍질에. 자, 두 번째 껍질에는 자, 열한 개까지 채워야 되니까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다 같네요. 그죠? 나트륨의 위치는 여기니까. 그죠? 그럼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를 채우겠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채웠어요. 그럼 총 열 개 채웠죠? 그럼 마지막 껍질에 한 개를 채우면 돼요. 이렇게. 알겠죠? 어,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예로 염소 해볼 거예요. 염소 십칠 번 비금속 원소. 자, 그럼 첫 번째 껍질에 당연히 두 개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에 당연히 여덟 개겠죠? 여덟 개. 자, 여덟 개입니다. 자, 세, 그러면 열 개 채웠으니까 마지막 바깥쪽 껍질에 일곱 개를 채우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옥텟 규칙은 여덟 개를 채워야 안정이, 안정이라 했으니, 자, 자, 나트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한 개가 채워졌어요. 그러면 얘는 일곱 개가 필요하죠. 일곱 개가 필요해. 근데 짱구가 아닌 이상 일곱 개를 훔쳐다가 여기다 갖다 붙이진 않겠죠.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죠? 일곱 개를 훔, 떼가지고 안정화되려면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리고 에너지도 많이 필요하니 나트륨 같은 금속성 성질을 갖고 있는 녀석들은 얘를 그냥 버려버립니다. 버려버려요. 얘를 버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전자 하나가 버려져서 일이 나왔다 칩시다. 그러면 저 녀석이 버려짐으로써, 즉 잃어버림으로써 여기가 걷어지죠, 이렇게. 그죠? 그럼 여덟 개 됐잖아요. 아, 그러면 나트륨은 전자 한 개를 잃어버리는 녀석이구나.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양성자 수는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근데 양성자 수는 원자 번호하고 같다고 그랬으니 나트륨의 양성자 수는 열한 개. 그죠? 근데 전자 하나를 잃어버리면 드디어 옥텟 규칙이 성립되고 비활성 기체, 즉 십 번에 어디 있습니까? 네온의 전자 배치와 똑같이 변하죠. 그쵸? 그러면 얘는 이제 전자가 마이너스가 열 개가 됐으니 정수 계산하면 플러스 일. 그죠? 그러니까 엔에이가 나트륨이 엔에이 플러스 일가 이온이 되고 전자 하나를 내보낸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기브에서 좋겠네. 그죠? 던지니까. 근데 얘는 하나가 필요해요. 여덟 개. 안 그래요? 이걸 다 버리겠습니까? 일곱 개를? 차라리 너 믿고 하나 주워다가 뽀송 끼워 넣는 게 낫지. 그죠? 그래서 나트륨이 버린 전자를 일로와 이 새끼. 아우 좋아. 여덟 개 됐죠. 그래서 씨엘은 보세요. 씨엘은 전자 하나를 얻고 뭐가 됩니까? 씨엘 마이너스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면 처음에 플러스 십칠 번이잖아요. 십칠 번. 그죠? 근데 원래는 마이너스도 십칠이어서 중성이었어요. 나트륨도 마찬가지였어. 플러스 십일에서 마이너스 십일. 떼기 전에는. 그죠? 근데 떼어내서 안정화됐기 때문에 플러스 일가가 된 거야. 그러면 이 녀석은 붙여서 마이너스가 십팔 됐죠. 그럼 플러스 십칠은 변함이 없으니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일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가 이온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산소도 한번 해볼까요? 산소는 팔 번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건 이제 해보면 아시겠죠? 두 개입니다. 두 번째 껍질이 여섯 개 채워지는 거야. 그죠? 오케이. 그래서 족이 의미하는 게, 족이 의미하는 게 최외곽 전자수, 원자가 전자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오케이. 단 비활성 기체를 제외하면. 그럼 이 녀석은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두 개. 하나, 두 개. 그럼 두 개로 얻어요. 그럼 원래는 플러스 팔에 마이너스 팔에 영이었는데 산소는. 그죠? 두 개로 얻었으니 플러스 팔에 마이너스 십 됐죠. 그럼 이건 드디어 십 번 네온의 전자 배치와 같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야. 그죠? 그럼 산소는 두 개의 전자를 얻어서 오, 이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시겠죠? 그럼 마그네슘도 마찬가지겠죠. 마그네슘도 이쪽으로 가볼까요? 마그네슘. 마그네슘 원자번호가 십이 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그죠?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껍질에 몇 개? 열두 개니까 두 개를 채우면 되겠죠. 그럼 이거 두 개 떼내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뭐예요? 엠지는 오케이. 엠지는 엠지 두 개 잃어버렸으니까 처음에 플러스 십이에 마이너스 십이 빵이었는데 두 개 떼냈어요. 그러면 플러스 십이에 마이너스 십 역시 네온의 전자 배치. 그럼 플러스 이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엠지가 엠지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떼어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오케이. 이게 바로 옥텟 규칙과 주기율표의 전체적인 설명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여기 설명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금속 원소하고 비금속 원소 얘네들의 특징에 대해서는 어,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